코기의 영상툰.
공주야, 넌 피부 진짜 좋다. 완전 부러워. 그러니까 넌 뭐 피부 관리 따로 받는 거야?
에이, 관리는 무슨. 난 태어날 때부터 원래 피부가 좋았어. 이런 건 나처럼 타고나는 거야.
아무튼 진짜 부럽다. 난 요즘 여드름 많이 나서 완전 스트레스 받아.
나는 피부가 하도 좋아서 여드름 같은 건 하나도 안 나는데 코기 넌 좀 심하긴 하다. 지금부터라도 좀 관리해.
그나저나 공주 너 벌써 인스타 팔로워 1000명 넘었던데? 우와, 1000명? 벌써 그렇게 늘었어? 어, 뭐야? 우리 어제 찍은 사진도 올렸네.
언니 너무 예뻐요. 피부 진짜 좋다. 비결이 뭐예요? 와, 근데 옆에 있는 친구 모임? 완전 여드름 괴물인 줄.
야, 김공주, 같이 나온 사진 올릴 거면 미리 물어봤어야지. 나 가뜩이나 여드름 심해서 사진 잘 안 나오는데 보정이라도 좀 해주고 올리지.
친구끼리 같이 사진 찍은 건데 내가 매번 물어봐야 되니? 그리고 너 피부 정도면 보정해봤자 똑같거든. 야, 이윤남, 넌 어쩜 남자애가 이렇게 피부가 좋냐?
아, 그런가? 나도 가끔 여드름 나긴 하는데.
훈남이 너 정도면 피부 엄청 좋은 거야. 코기 좀 봐봐. 무슨 여자애가 남자인 너보다 피부가 안 좋잖아.
원래 학생 때는 여드름도 많이 나고 하는 거지 뭐.
그건 그래. 코기 너 지금은 피부 완전 박살났지만 나중에 성인 되면 분명 나아질 거야. 너무 걱정하지 마.
야, 김코기, 학교에서 무슨 일 있었어?
아우, 김공주 인연이 일부러 나랑 비교되는 사진 인스타에 올리고 내가 훈남이 좋아하는 거 뻔히 알면서 일부러 앞에서 피부 가지고 개쪽 주고 내가 진짜 여드름 없애고 만다.
불쌍한 내 동생, 여드름 빨리 나아져야 할 텐데. 야, 근데 나도 요즘 여드름 더 심해져서 진짜 미치겠어.
언니는 그래도 화장으로 가리고 다니니까 나보다 낫잖아.
안 그래도 나 내일 남친이랑 여행 가는데 내 쌩얼 보고 놀랄까봐 걱정이다.
에이, 놀라긴 뭘 놀라. 너무 걱정하지 말고 재밌게 잘 다녀와. 자기야, 왜 이렇게 안 나와?
아, 나 자기한테 쌩얼 보여주는 게 처음이라 좀 부끄럽네.
에이, 보나마나 쌩얼도 예쁠 텐데 어서 나... 자기 여드름이 이렇게 많았었나?
아, 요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런가 여드름이 좀 심해졌어.
그렇구나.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았나 보네.
이건 말도 안 돼! 아니, 도대체 왜? 며칠 전까지만 해도 아무 문제 없었는데 갑자기 이유가 뭔데?
까똑, 까똑.
야, 너 남친이랑 헤어졌다면서? 괜찮아? 아니, 안 괜찮아. 야, 근데 그걸 어떻게 벌써 알았어? 있잖아, 사실은 네 구남친 말이야. 며칠 전부터 너 쌩얼 보고 피부 더러워서 더 이상 못 만나겠다고 주변에 엄청 말하고 다니더라. 이렇게는 더 이상 못 살아. 뭐야, 왜 또 쌍으로 울고 있어? 엄마, 이게 말이 돼? 나 여드름 때문에 남친한테 차였어.
난 친구가 여드름 괴물이라고 자꾸 놀려. 진짜 너무 짜증나.
아이고, 우리 딸들 여드름이 이렇게 심해서 어쩌지? 판토텐산? 이게 뭐지? 피지 억제 효능으로 여드름 완화에 도움을 줌. 과다 섭취하더라도 체외로 배출되는 수용성 비타민? 바로 이거네, 이거! 바노바기 피포뮬러 왔네.
엄마, 뭐 시켰어?
우리 딸들을 위해 엄마가 바노바기 피포뮬러를 준비했지. 판토텐산뿐만 아니라 몸에 좋은 비오틴, 아연, 셀렌도 들어있으니까 한번 먹어봐.
우와, 역시 우리 엄마 최고!
엄마가 큰 맘 먹고 산 거니까 여드름 피지 분비 많은 날엔 하루에 3알씩, 평소에는 한두 알씩 꼭 챙겨 먹어야 해.
네, 꼭 챙겨 먹을게요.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관리해보자고.
좋았어.
이제 이렇게 생얼로 돌아다닐 수 있으니까 너무 좋다.
오랜만이다. 그동안 잘 지냈어?
뭐, 잘 지냈지.
나는 잘 못 지냈는데. 근데 너 안 본 사이에 더 예뻐졌다?
아, 그러니? 아무튼 잘 지내. 난 먼저 갈게.
자니? 오랜만에 보니까 옛날 생각 많이 나더라. 내일 커피나 한잔 할래?
커피는 개뿔. 너 내 피부 더러워서 나 못 만난다며. 난 너 인성이 더러워서 말도 못 섞겠다. 앞으로 다시는 연락하지 마.
우와, 코기야. 너 방학 동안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여드름 관리 진짜 잘했나 보다.
그러게, 옛날엔 정말 심했는데 많이 깨끗해졌다. 정말? 고마워, 얘들아.
뭐야 김코기? 너 분명 여드름 괴물이었잖아. 어떻게 관리했어? 뭐? 여드름 괴물? 그건 내가 아니라 너인 것 같은데. 뭐라고? 이게 누구 보고 괴물이래? 근데 대체 어떻게 관리한 거야? 넌 뭐 피부가 하도 좋아서 여드름 절대 안 날 거라더니 이제야 내 심정을 좀 알겠네. 뭐 원래 학생 때는 여드름도 나고 그런 거지 뭐. 근데 김코기, 너 어떻게 관리한 거냐니까? 너한테는 절대 안 알려줌.